안녕하세요. 알면더맛있다 클레이TV 클레이 인사드립니다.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이 방파제 보이죠? 오늘은 속초에 왔어요. 여기가 굉장히 핫하대요. 굉장히 핫하기도 하고 굉장히 맛있다 그러길래 제가 오늘 방문을 했어요. 속초의 포장마차 거리에 그 중에 최고의 맛집이라고 한 이 황금마차 제가 오늘 한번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가 나오니까 그냥 드셔도 되고.
와, 새우 살아있는 거예요 이거?
네, 됐으니까 그다음에 골뱅이도 괜찮고 골뱅이는 구이, 무침, 숙회가 있어요.
자, 기본적인 반찬으로 이제 간장새우, 이렇게 와사비, 초장, 미역국, 김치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지?
사장님이 혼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지.
자, 머리는 잘라서 튀겨드릴게요.
이야. 네. 사장님께서 머리만 잘라서 튀겨주신대요. 아, 이게 속초에서나 이렇게 해주는 이게 요리에 이게 서울에선 먹을 수가 없다고 이게. 그죠 사장님? 아, 네.
저거 좀 해주세요. 그 뭐지? 현금 영수증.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 머리 잘랐는데 살아있어.
사모님 이게 머리튀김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머리 튀기고요.
이야.
몸은 회로 치고요.
고기 먹을래? 네.
이거 어떻게 찍으셨나요?
네, 찍었어요.
네, 치워드릴게요.
사장님 너무 미인이신데?
아, 감사합니다.
속초의 미인이 여기 있었네.
아, 네.
아.
물이 좋아서 그래. 바닷물이 좋아서.
이야.
요거 다 했으면은
속살이 완전 하얘.
속살이 어마어마하네. 이야. 이야.
왜 꽃새우예요?
꽃같이 이뻐서.
아. 이 중에 못생긴 건 꽃새우 아닌 걸로. 기본 반찬은 간장새우인데 사실 그 집의 음식의 맛은 기본 반찬을 먹어보면 알 수 있어요. 맛있네. 와, 간장새우가 비리진 않고 되게 달아. 짠맛이 세지 않고 이 단맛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는 간장의 배합이라든지 이게 굉장히 잘 맞다는 뜻이거든요. 와, 진짜 맛있네. 꽃새우. 아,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 속초까지 와서 먹는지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 꽃새우는 어떻게 먹어요?
그냥 초장 찍어 마시고 그냥 합쳐요.
초장 찍어 먹.
그래야지 새우의 단맛이 나와요.
아, 그냥 먹어야지 새우의 단맛이. 아.
왜냐면 초장 찍으면 초장의 맛 때문에 그 새우의 맛은 몰라. 알았죠?
네, 여러분 이 꽃새우 처음에는 초장에 찍어 먹지 말고 이 새우 그냥 그대로를 먹어보래요. 이 새우의 단맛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안 비려, 안 비려. 꽃새우가 비리지 않고 진짜 단맛이 나는 것 같아요. 먹었을 때 이 입에서 나오는 이 새우의 육즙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꽃새우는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 미쳤다. 꽃새우 미쳤다. 이번에 초장 찍어서.
진짜 맛있다. 최고야 최고. 새우 머리튀김.
저거
짜잔. 방금 딴 새우의 머리를 즉석으로 이렇게 바로 튀겨줘요. 초장 찍어서 이거 그냥 그대로 들어간 거거든요. 자, 여러분 빠꾸 없어요. 오! 오! 우와! 와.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시킨 요리는 해물짬뽕탕 시켰어요. 해물짬뽕탕. 사장님이 해물짬뽕탕이 진짜 맛있다고 하길래 해물짬뽕탕 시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미쳤죠? 진짜 미쳤죠? 전복이 통으로 하나 올라가고 여러 가지 해물들이 가득 찬, 이거에 소주 안 먹을 수 없지. 진짜 끝내주는데 사장님이 직접 손질을 해주신대요. 사실 이렇게 해물 요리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뭔가 손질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라서 좀 꺼려하는 게 하는데, 여기 속초의 포장마차 거리의 황금마차에서는 사장님께서 직접 모든 손질을 다 해주시니까 그 귀차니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방문하셔서 맛을 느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야, 진짜 먹기만 하면 되겠다. 와, 이거 이 비주얼이 이거 와, 사실 짬뽕장 이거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이거 끝내주시는 게. <laughs>
그래도 작은 게 좀 낫지 않을까요?
두 개씩 드세요.
아, 그죠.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전복인가요? 전복. 전복, 전복. 와, 전복이 고무줄 같아. 너무 쫄깃쫄깃해. 입에서 뭐 미쳐 날뛰어 막. 이 짬뽕탕의 국물이 진짜 미친 것 같거든요. 진짜 맛있다.
다 가지고 얘 보내줘.
와, 이거는 소주가 안 들어가면 예의가 아니야 이거. 형님 한 잔 올릴게요. 여러분들도 치어스!
방송한다고 한 번 더 먹이네.
아까 지금 왜 이렇게 맛있어? 자, 이렇게 야채를 가지고 뭐
수제비랑 어떻게 칼국수 올라 라면 올라.
여기다 수제비랑 칼국수를 넣었어요. 이 칼국수가 일반 칼국수 면이 아니라 단호박 칼국수래요. 국물 때문에 색깔이 변한 게 아니라 진짜 단호박으로 손수 만들었기 때문에 노란색이래요. 옆에 팽이버섯까지. 진짜 맛있네. 와, 자. 짧아서 면질도 안 돼. 자, 사발샷. 진짜 맛있다. 수제비. 확실히 면에 비해 좀 하얗죠?
수제비가 굉장히 쫄깃쫄깃하네.
안 많이 먹는다 진짜.
네, 여러분 이렇게 속초 포장마차 거리에 있는 황금마차에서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꽃새우를 먹었고 해물짬뽕탕을 먹었어요. 일단 꽃새우의 그 고급진 살 <laughs> 떠지는 식감을 느낄 수 있었고 이 새우가 본연이 갖고 있는 단맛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꽃새우를 시켜서 먹으면 이 꽃새우 머리를 즉석으로 튀김을 해줘요.
달라, 아예 달라.
어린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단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른들이 아이들 데리고 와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앞에는 바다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아이스크림이랑 달라.
두 번째로 먹었던 해물짬뽕탕. 해물짬뽕탕에는 이제 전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홍합, 여러 조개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일단 국물이 굉장히 맛있거든요. 여러 가지 싱싱한 해산물에 이 진한 짬뽕탕으로 소주가 불리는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해물짬뽕탕을 어느 정도 건더기를 다 먹으면 거기다가 이제 저는 칼국수랑 수제비를 넣어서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수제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수제비고 칼국수 같은 경우는 단호박칼국수, 직접 이 사장님께서 직접 수제로 만드신, 진짜 맛이 굉장히 맛있어요.
너 마스터 차.
꼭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은 클릭 부탁드릴게요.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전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생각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맞아. 왜냐면 너네들이 비슷한 날 때 만났잖아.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그때 얘랑 나랑 차
저희가 최선을 다하는 것 뿐이니까 예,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네. 아.